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할 때 이 사랑이라는 것이, 이 말이 성립하려고 하면은 사랑이 모든 가치에 우선해야 최상위 개념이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첫째는 사랑이 모든 것에 우선된 가치, <coughs> 가치여야 되는, 최고의 가치여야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다른 가치들, 신적 가치들, 가령 전지, 전능 이런 가치들이, 이 가치들과 가치들이 사랑이라는 가치, 사랑의 가치에 복종해야 돼요. 이래야만 이 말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사랑에 수렴된단 말이죠.
다른 가치들이 그 사랑을 위해서 서여야 돼, 서여야 된다.
사랑이 실현되기 위해서 다른 가치. 네. 음,
복종해야 된다. 이 앞, 이것이 가장 최고의 가치, 우선 가치고 최고의 가치여야 되고, 이래야만 이 말이 성립돼요.
된다.
그렇지 않고 그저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면은 하나님의 다른 가치들하고 사랑의 가치들하고 충돌을 하게 되면은 실제 삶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가 약하거나 병들거나 이럴 때는 하나님의 전능이 필요할 경우에 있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능력 있는 하나님. 병을 치유해주고 나를 치유해주고 회복시켜주고 나에게 내가 가지지 않은 능력을 주시고, 이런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데, 나에게 지금 필요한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인데 하나님은 사랑이 있다고 하는 건 너무나 동떨어져 있고 너무나 나약하고, 그래서 필요한 하나님은 하나님의 필요성에 있어서는 이 하나님인데, 하나님 힘을 주십시오 하는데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러면 답이 안 되잖아요. 이럴 경우가 많은 거예요, 삶에서. 이 사랑이라는 가치에 대해서 눈 뜨는데, 사랑은 처음이 가치의 시작이자 하나님을 아는 첫 가치이자
좀
마지막 가치이기도 하는 걸 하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수렴되는 가치고, 모든 것이 처음 시작하는 가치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가장 처음, 우리가 사랑으로 다가갈 때 가장 쉽게 이해되고 쉽게 만나지고 쉽게 알아지지만은 또 궁극적인 가치로서 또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게 그래야 되지 않고는 이 가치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말 자체는 완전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여기에 대해서 숙고를 많이 해봐야 돼요. 하나님의 다른 가치와 하나님의 사랑이시다는 이 가치가 충돌할 때가 있어요, 삶에서. 그리고 그럴 때는 이 가치가 너무나 약해 보인다고요, 우리 눈에. 너무나 쉬워 보인다, 사랑이라 하는 게. 첫 가치이기 때문에. 근데 내가 지금 병이 났다. 내 몸에 병이 나가지고 내 필요한 것은 특별한 능력이란 말이에요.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이란 말이에요. 그걸 필요로 하는데 하나님의 사랑, 나를 사랑하는 걸 알아. 근데 그게 아니라 나에게 필요한 건 능력인데 여기서는 부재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능력 있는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데 거기서는 신은 부재로 경험되는 거예요. 부재. 물론 사랑하는 줄 알아요. 이 갭이 신앙 안에 있는 거예요.
제 경험 잠깐 얘기해도 될까요?
예.
제가 여러 해 전에 점점 저한테 어둠이 닥쳐오던 그 시기에 일터가 이렇게 허물어지는데 한 번 허물어지고 끝나는 사건이 아니고 순차적으로 뭔가 <laughs> 조짐이 보이면서 와해되어 가는 과정이 한 1, 2년, 2, 3년 뭐 이렇게 걸려가지고 이제 끝인가 하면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계속 될 때, 그리고 끝이 언제 보일지 모르고 조금 숨이 돌려졌나 해서 다시 기운을 이제 되살려내기 시작할 때 엉뚱한 사건이 일어나면서 이제 남편이 떠나고 이러면서 힘을 겨우 내려고 그럴 때 또 꺾이고 뭐 이러면서 막 그게 몇 년 갔단 말이에요. 한 6, 7년이 계속 이렇게 흘러오고 이제 작년까지 그 일이 계속됐거든요. 근데 좀 약화되긴 했죠. 근데 사건이 일어나기 직전에 항상요. 사건이 일어나고 처음 뭐가 이제 안 좋은 일이 조짐이 있는데 설마 설마 하다가 계속 그러다가 쾅땅 일어나는데 그 무렵에 명상도 사실은 잘 안 됐죠.
예.
근데 그래도 명상에 매달리긴 했어요. 잘 깊이 있게 편안한 명상은 잘 안 되고 기도로 주로 흘러가고 했는데, 근데 신기하게 제가 하는 명상이 아니고 저절로 왜 자기 직전이라든가 새벽에 깼을 때라든가 저절로 일어나는 어떤 상태가 있잖아요.
예.
성령께서 뭔가 알려주려는 그런 상태? 명상이 저절로 이렇게 이끌려서 되는 상태. 근데 그게 사랑한다고 저를 부르면서 사랑한다고, 너를 정말 사랑한다고, 그리고 놀라지 말라고, 이런 이야기가 자꾸 들려왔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사랑한다고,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데 놀라지 말라고 미리미리 알려주시는데 그 다음에 정말 사건이 일어나고 너무 두렵고 놀라운 사건들이 계속 일어난 거예요. 근데 항상 그 전에 사랑한다고 먼저 막 그러는데 그게 두세 번 거듭되니까 문득 자려는데 혜정아, 너를 정말 사랑한다. 이게 문득 들려오는 순간마다 그 다음에 막 심장이 <laughs> 막 뛰는 거예요. 놀래가지고 그 다음에 또 무슨 일이 일어나겠구나 싶어서.
음,
그러니까 조금 이제 역기능처럼 일어났는데 아, 그게 막 이렇게 정말 거듭되니까 나중에는 정말 사랑한다는 말이 들려올 때 제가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laughs>
그렇겠네.
네.
음.
그랬었거든요. <laughs> 근데 작년, 재작년 그쯤 엄마가 떠나고 나서 그런가 봐요.
<laughs>
작년이었나? 재작년인가 벌써? 그 무렵에 이미 바닥친 거를 여러 번 경험한 다음에 이제 또 바닥칠 때인데 그때 완전히 그냥 괜찮아지더라고요.
음,
놀랄 게 없고 아예 제가 그걸 택하더라고요.
음, 예,
그냥 엄마한테 달려갈 때마다 지금 이게 내가 해야 할 일이 펑크가 펑펑 나는데 더 이상 이제 그냥 두려운 게 아니고 그냥 사랑으로 치달으면서 제가 하나님을 부르면서 당신을 정말 사랑한다고 그리고 괜찮다고 뭐 이러면서 그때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청원하듯이 이제 그런 기도를 하고 놀람이 떠나더라고요.
음, 예,
두려움이나. 그리고 요새는 악몽 같은 꿈을 이제 한 2, 3년 계속 수시로 꿔왔는데 그것 때문에 또 놀라기도 했지만 요새는 이제 그런 두려움이 정말 거의 뭐 100%인지는 모르겠어요.
음,
저도 모르겠어요. 앞으로 뭐 무슨 일이 또 남아있는지는 모르지만 거의 안 놀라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순간순간 좀 약간 미풍같이 뭐가 와도 그냥 사랑과 감사를 이제 저도 모르게 그냥 사랑과 감사의